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이 전국 모의고사, 자, 내신 대비형 삼십오 번 독해 강의할게요. 자, 내용이 조금 어렵습니다. 자, 동사가 여기 있어. 동사 먼저 찾아줄게. 그럼 여기 주어겠죠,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여기 동사부터니까 that은 여기 phenomenon 현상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자, 그지? arise는 arise는 뭐냐면은 그냥 happen하고 똑같아. 일어나다, 생기다 이런 뜻이야. 그죠? happen하고 똑같아 보면 돼. 그지? 그러니까 소셜 미디어, 그러니까 소셜 미디어, SNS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소셜 미디어에서, 그지? 자, 일어나는 한 가지 재미있는 현상은, 됐지? 자, 어떤 뭐야? social proof. 여기가 중심 소재야. 사회적 증거라는 개념이에요. 사회적 증거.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어떤 소- SNS 상에서, 자, 뭐야, 그러니까 뭔가, 자, 되게 뭐냐, 어떤 물건 살 때도 뭔가 뭐 리뷰가 많은 거, 좋아요가 많은 거 우리가 무조건 그냥 진리로 받아들이고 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게 사회적 증거라는 개념. 봐봐, 여기 이제 it은 가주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to는 진주어고 for 플러스 명사는 이 진주어의 뭐야, 의미상의 주어가 되죠, 그죠? 그래서 봐봐, 한 사람이 받아들이는 것이 더 쉽대요. 새로운 가치나 생각을 뭐 할 때 받아들이기 쉬워요. 그들이 볼 때 뭘 봐? that 이하를 보는 거야. 얘는 생각 가능한 명사절 접속사겠죠. 그죠? 뒤에 뭐야? 완전한 문장 이어지겠죠. 그죠? that 이하를 이게 that, 동사의 목적으로 쓰인 명사절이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already 이미 그렇게 have pp 이미 그렇게 했어. 다른 놈들도 다 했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 라는 것을 그들이 볼 때, 그들이 알 때나 볼 때나 상관없어. 다른 사람도 그렇게 했어 라는 것을 그들이 알 때, 그지? 그 가치나 생각을 받아들이기가 더 쉬워진다는 얘기지. 그지? 그냥 묻어간다는 얘기야, 쉽게 하면. 자, 만일 그 사람인데, 자, 그지? 자, 사람인데 뭐 하는 거야? 자, 뭐 하는 사람? 그지? 그들이 보는 그, 그들이 뭐 하다. 그러니까 여기 봐봐. 여기 보면은, 봐봐. 여기 보면, 여기 봐봐. 원래는 동사, 목적어, 보어. 보어가 현재 분사야. 됐지? 그래, 여기는 봐봐. 이 그 사람이고, 자, happened가 동사지, 그지? 그럼 요 사이에는 관계사절이란 말이야. 이거 잘 봐야 돼. 자, 그지? 자, 그 사람인데, 봐봐. 이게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는 거야. 원래는 뒤에 문장에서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니까 the person이 와야 되는 거야, 여기에. 그지? 그 사람이, 그지? 그들이 봐. 그 사람이 뭐야? 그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을, 그런 생각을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자, 그지? 그 보는 사람이, 그들이 보는 그 사람이, 됐지, 그지?
Happen to be, 그러니까 friend, 남이 아니라 우연히 뭐야? 그러니까 happen to는 뭐냐면 우연히 뭐뭐이다, 우연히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이죠. 그죠? happen to는 happen to 부정사 우연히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인가. 그러니까 우연히 뭐야? 친구라면, 그치? 남이 아니라 친구야. 그러니까 친구가 뭘 하게 되는 걸 내가 보는 거야. 그렇지, 그치? 자, 그러면 사회적 증거는 even more, 훨씬 더, 자, 훨씬 더 많은 힘을, 자, 가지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뭐 함으로써? by 플러스 ing 쉽잖아. exert란 단어도 뭐야? 발휘하다, 행사하다 이런 뜻이야. 발휘하다, 행사하다. 뭐를? 그 또래에 대한 peer pressure, 그치? 또래에 대한 압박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우리 친구들이 다 이렇게 하니까 니도 이렇게 해야 돼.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또래에 대한 어떤 압박을 행사함으로써. 자, 뭐뿐만 아니라, 자, 그죠? 이거는 B as well as A죠, 그죠? 됐지? 그러니까 rely on. 자, 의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신뢰에 의존할 뿐만 아니라, 자, 이거 볼게요. 좀 어려운데, 봐봐. 음. 자, 그 다음 또 trust를 꾸며주는 어떤 뭐야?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또 that 이하가, 자, 봐봐. 그 다음 여기도 보니까 people put 다음에 여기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여기 일로 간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자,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는 뭐에? 그지? 그들의 어떤 친한 친구의 어떤 판단에다가 그들의 어떤 친, 뭐지? 꼭 친하지 않아도 돼. 그들의 어떤 친한 친구의 어떤 뭐야? judgment, 판단에다가 그들이 두는, 그지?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은 그 판단을 우리가 신뢰하잖아. 오, 쟤는 믿을 만한 애야. 그지? 쟤가 결정한 건 나는 믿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의 가까운 친구의 판단에다가 그들이 두는 어떤 뭐야? 신뢰에 rely on. 그지? 얘는 동명사야. 의존할 뿐만 아니라, 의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 친구들이 다 하니까 너도 이렇게 해야 해 라고 뭐야? 그 또래에 대한 어떤 압박을 행사함으로써 만일, 자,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들이 보는 어떤 그 사람이, 이제 그들이 보는 그 사람이, 자, 남이 아니라 또 뭐야? 그냥 나, 그냥 막 남이 아니라 우연히 친구라면 그 사회적 증거는 더 큰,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친구 사이에서는 더 큰 힘을 가지게 된다는 거지. 친구 사이에서는 따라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됐습니까? 오케이, 어. 삼 번이 조금 어려운데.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뭐, 자, 비디오, 자, 어떤 영상이야, about some issue, 어떠한 이슈에 대한 어떤 비디오가, 자, may be controversial. 자, 그치? controversial은 어떤 논쟁이 되는 이런 뜻이죠, 그죠? 자, 논쟁이 될 수도 있는 거야. on its own, 그 자체로, 그치? 그 자신 자체로, 자, 논쟁이 될 수 있지만, 그치? 중요한 건 but 다음에 나오겠죠, 그죠? 그렇지만, 그것은 더 credible. credible은 believable하고 똑같대. 믿을 수 있는, 신뢰하는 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사회적 증거가 나오죠, 그죠? 만약에 그, 자, 자, 봐봐. 어떤 영상에, 어떤 문제에 대한 어떤 그 하나의 어떤 유튜브 영상이 찬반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논쟁이 될 수 있다는 얘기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그 자체로. 그러나 신뢰할 수 있대요. credible하게. 만일 그 영상이, 그 비디오가 얻는다면 뭐를? 수천 개의 like, 좋아요를. 수천 개의 좋아요라는 게 뭐야? 사회적인 증거라는 얘기란 말이야. 여러 명이 자, 뭐야, 찬성했으니까 걔는 그냥 진리라고 믿는 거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만약 a friend, 한 친구가 recommend, 추천해요. 그 비디오를 너에게 추천한다면, 됐지, 그지? 자, many case, 많은 경우에 있어서 친구가 추천하면은 그거는 뭐야? 더 강력한 거죠. 아까 얘기했잖아. 그래서 그 생각에 대한 어떤 뭐야? 그지? 자, credibility는 어떤 명사로서 신뢰성, 그 어떤 생각에 대한 신뢰성, 그지? 뭐가 제시하는 그 여기는 it은 뭐였어? 아까 전에 그거 비디오 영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상이 제시하는. 그 다음에 여기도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자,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가 생략된 거야? which가 which가 생략된 거죠. 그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그 영상이 제시하는 그 생각이, 그러니까 영상이 뭔가를 나타낼 거 아니야. 이렇게 합시다라는 것을. 그 영상이 제시하는 어떤 뭐야? 그 생각의 신뢰성이 신뢰성이 됐지? 친구가 추천하면 당연히 뭐야? 신뢰가 rise, 올라가겠죠. Rise. Rise는 그냥 오르다. 자동사면 자동사. 목적어 필요 없는 자동사. 그냥 지가 올라가는 거야. 신뢰성이 올라가는 거야. 자, 이거 뭐 레이스 이렇게 바꾸면 안 됩니다. 이건 타동사니까. 그치? 이런 거 조심해 줘야 돼. 자, direct proportion. Proportion의 비율이야. 그러니까 직접적인 비율로 하는 얘기는 그냥 의역하면 정비례했어. 그지? 뭐에? To the trust. 신뢰죠. 그죠? 너가 놓는. 자, place는 놓다. 얘도 타동사니까 목적어 없죠. 그죠? 목적어 없으니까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가 생략된 거야? 여기도 또 which가 생략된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또 생략된 거야. 신뢰긴 신뢰인데 너가 자, 누구에게 놓는? 그지? 친구에게 놓는, 친구에게 부여하는 신뢰에 정비례해서 뭐 하는 친구야? Recommending. Recommending은 뒤에 프렌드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 그 비디오를 권장하는. 그럼 뒤에서 다시 가볼게. 그 비디오를 너 이거 봐. 그제? 그 비디오를 추천해주는 친구에게 너가 놓는 너가 놓는 자, 목적어 빠졌으니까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고 얘는 트러스트를 꾸며줍니다. 그 신뢰에 직접적인 비율로 정비례해서, 됐지, 그지? 자, 친구가 영상 하나 추천하면은 자, 그 영상이 제시하는 그 어떤 영상이 보여주는 제시하는 생각의 신뢰성은 자, 올라갈 것입니다. 무조건 믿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게 사회적 증거라는 거예요. 됐지? 전체 내용 어려운 건 없어. 이것이 바로 this는 앞문장 내용이죠. 그죠? 그런 소셜 미디어의 어떤 힘이고, 소셜 미디어의 힘이고, 자, 그 다음에 이유의 일부입니다. 뭐 하는 이유의 일부야. 그 다음에 이제 reason을 꾸며주는 why는 관계부사고 뒤에 뭐가 올까? 완전한 문장이 이어집니다. why 이하가 다 reason을 꾸며줍니다.
비디오나 post는 게시물이죠. 글들, 올라가는 글들. 영상이나 게시물들이 자, 뭐야? 계속 그럼 이제 연쇄 반응이죠. 그죠? 한번 인정을 받으면 계속 그게 인정을 받아서 계속 퍼져나가는 거죠. 바이럴 하는 것은 뭐야? 바이러스 생각하면 돼. 퍼져나가는, 입소문이 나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become viral 하면 입소문이 날 수 있는 이유의 일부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게 이제 사회적 증거라는 거죠. 그죠? 뭔가 여러 사람의 어떤 뭐야, 동의를 받으면 그게 절대적인 어떤 신뢰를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어디에서? 에스엔에스 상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자, 몇 번이었어, 여기가? 자, 삼십오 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